2편 어머니 몰래 숨겨진 부동산 문서의 정체. 헛간 속 상자에서 발견된 낡은 서류 꾸러미가 지금까지의 모든 추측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문서 속에 숨겨진 진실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했거든요. 여러분, 지난 두 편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김봉수 할아버지가 발견한 그 놀라운 비밀들 말이에요. 경북 안동 시골 헛간에서 찾은 나무 상자 속 편지 27통, 그리고 어머니 순덕 씨가 직접 쓴 일기장까지 1949년부터 1953년까지 4년간의 기록에서 드러난 것은 어머니의 숨겨진 첫사랑이었죠. 영수라는 남자와의 애절한 사연, 그리고 마지막에 남긴 충격적인 고백. 무덤까지 가져갈 비밀이 하나 있다. 과연 그 비밀이 무엇일까요? 김봉수 할아버지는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편지와 일기를 반복해서 읽어보며 단서를 찾으려 했지만 어머니가 숨긴 그 비밀의 정체는 여전히 오리무중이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오후 김할아버지는 다시 한번 상자를 꼼꼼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놓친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편지와 일기장을 모두 꺼내고 상자를 완전히 뒤집어서 흔들어 봤어요. 그때였습니다. 뭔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상자 바닥 모서리 쪽에서 나는 소리였죠. 김할아버지는 손으로 구석구석을 더듬어 봤습니다. 그러자 천에 쌓인 납작한 꾸러미가 하나 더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이걸 놓쳤을까요? 상자가 워낙 낡아서 바닥이 약간 들떠 있었나 봐요. 그 틈새에 꼭꼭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김할아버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또 무엇이 나올까? 천을 조심스럽게 풀어보니 여러 장의 누런 서류가 나왔습니다. 종이가 너무 오래되어서 만지기만 해도 부스러질 것 같았어요. 첫 번째 서류를 펼쳐보니 한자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쪽에 큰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토지대장, 땅문서였어요. 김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이런 게 여기에 있을까? 서류를 자세히 보니 경북 안동군 어느 면의 논밭에 관한 문서였어요. 평수도 제법 되는 큰 땅이었죠. 그런데 소유자 이름을 보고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소유자 김영수, 영수, 어머니의 첫사랑 그 영수 맞나요? 김할아버지는 서둘러 다른 서류들도 펼쳐봤어요.
두 번째는 집문서였습니다. 안동 시내의 한옥에 대한 소유권 증서였어요. 여기에도 똑같이 김영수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또 다른 땅문서. 이것도 김영수 소유였어요. 김할아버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영수가 이렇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다니. 그런데 왜 이 문서들이 우리 집 상자에 있는 거지? 네 번째 서류를 보고 더욱 놀랐어요. 그건 위임장이었거든요. 김영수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재산 관리를 맡긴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위임받는 사람 이름을 보고 김할아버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위임받는 자 김순덕. 어머니 이름이었어요. 영수가 어머니에게 자신의 재산 관리를 맡겼다는 뜻이었죠. 언제 작성된 건지 날짜를 보니 1953년 여름이었어요. 영수가 서울로 떠나기 직전이었죠. 마지막 서류를 펼쳐보니 편지 같은 것이었어요. 하지만 편지 봉투에 들어있던 정식 편지가 아니라 급하게 쓴 메모 같았죠. 글씨도 평소와 달리 흘려 쓴 것 같았어요. 순덕아, 이 문서들을 부탁한다. 약속한 날까지 지켜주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영수. 김할아버지는 메모를 여러 번 읽어봤어요. 약속한 날이 뭘까? 영수가 돌아온다는 게 무슨 뜻일까? 1953년에 서울로 떠난다고 했으면서 다시 돌아올 계획이 있었던 건가? 김할아버지는 서류들을 다시 한 장씩 살펴봤어요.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모든 문서에 찍힌 도장이 두 개씩 있었거든요. 하나는 김영수 도장이고 다른 하나는 김순덕 도장이었어요. 어머니도 이 문서들에 도장을 찍으셨던 거예요. 그럼 단순히 문서를 보관만 하신 게 아니라 뭔가 더 적극적으로 관여하셨던 건가요? 그날 저녁 김할아버지는 가족들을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오늘 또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김할아버지는 서류들을 하나씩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가족들은 듣는 내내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아버지, 이거 정말 할머니가 관리하신 거예요? 도장도 찍혀 있고 위임장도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런데 왜요? 할머니는 할아버지와 결혼하셨잖아요. 그게 문제야. 도대체 무슨 사정이 있었던 걸까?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아버님, 혹시 영수라는 분이 할머니를 정말 많이 사랑해서 자신의 재산을 맡기신 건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 하지만 어머니는 왜 받아들이셨을까?
큰아들이 다른 가능성을 제기했어요. 아버지, 혹시 할머니가 영수 할아버지한테 빚을 지셨던 건 아닐까요? 그래서 담보로. 아니야, 위임장을 보면 빚관계가 아니라 신탁관계 같아. 영수가 어머니를 믿고 맡긴 거지. 그러자 아내가 핵심을 짚었어요. 여보, 그럼 이 재산들은 지금 누구 거예요? 영수라는 분이 다시 찾아가셨나요? 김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걸 모르겠어. 메모를 보면 약속한 날까지 돌아올 때까지라고 했는데 정작 언제인지는 안 나와 있어. 그럼 아직도 할머니가 관리하고 계셨던 건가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그랬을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는 전혀 몰랐잖아. 가족들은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너무 복잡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큰아들이 중요한 것을 지적했어요. 아버지, 이 토지들이 지금도 존재하나요? 혹시 아직도 영수 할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는 건 아닐까요? 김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그 생각은 못 해봤거든요. 맞아. 내일 당장 구청에 가서 확인해 봐야겠어. 만약 아직도 영수 할아버지 명의라면 그 재산은 어떻게 되는 거죠? 글쎄, 법적으로는 영수나 그 상속인들 것이겠지. 하지만 위임장이 있으니까. 며느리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아버님, 혹시 영수라는 분이 아직 살아계시는 건 아닐까요? 그러면 이 문서들을 돌려드려야 하는 거 아니에요? 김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 하지만 70년이 넘었으니까 아마 돌아가셨을 거야. 그래도 자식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정말 복잡한 문제였어요. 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문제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김할아버지가 뭔가 생각난 듯 말했어요. 잠깐, 어머니 일기에서 봤는데 무덤까지 가져갈 비밀이라고 했잖아. 혹시 이 재산 관리와 관련된 비밀일까? 어떤 비밀이요? 글쎄, 혹시 어머니가 이 재산을 영수가 아닌 다른 용도로 쓰셨던 건 아닐까? 아니면 우리 집 살림에 보탰던 건 아닐까? 가족들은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어요. 만약 그렇다면 정말 큰 비밀이었거든요. 하지만 추측만으로는 알 수 없었어요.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죠. 김할아버지는 서류들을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봤어요. 혹시 놓친 단서가 있을까 해서요.
그런데 위임장 뒷면에 연필로 흐릿하게 쓰인 글씨를 발견했어요. 1960년. 약속? 지켰음. 영수에게. 김할아버지는 숨이 멎었어요. 1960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리고 약속을 지켰다는 게 무슨 뜻일까? 어머니가 영수와 무슨 약속을 하셨던 걸까요? 김할아버지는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워지기도 했어요. 이 모든 진실을 알아도 될까? 어머니가 그토록 숨기려 했던 비밀을 파헤쳐도 되는 걸까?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알아버렸어요. 이제 와서 그만둘 수도 없었죠. 과연 1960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머니와 영수 사이의 약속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무덤까지 가져갈 비밀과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더욱 놀라운 건 이 이야기가 단순한 과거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살아있는 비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상황이라면 끝까지 진실을 찾아봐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집에도 이런 숨겨진 문서나 비밀이 있을까요? 그런 경험이 있으시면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는 1960년의 비밀과 함께 이 모든 수수께끼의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